아, 얘는 왜 이렇게 하나?
늦어서 미안. 운동하느라.
누가 테토남 아니랄까봐. 됐고 밥이나 먹으러 가자. 샐러드 어때?
뭐? 샐러드? 됐고 테토남은 그런 거 안 먹는다. 나 운동하고 왔어. 단백질 보충해야 되니까 소고기 먹자.
그러면 끝말잇기에서 이긴 사람이 먹고 싶은 거 먹기.
좋아.
그럼 내가 먼저 할게. 샐러드.
응? 드넓은 초원에서 자란 최고의 단백질 소고기 먹자.
자전거.
거대한 초원에서 자란 최고 단백질 소고기 먹자.
자유.
유혹을 뿌리치고 튼튼하게 자란 최고의 단백질 소고기 먹자.
자꾸 말이 자로만 끝나네. 그만하지.
지상 최고의 단백질 소고기 먹자.
자식이 해보자는 건가? 좋아, 나도 질 수 없지.
지금 바로 단백질 보충해야 된다. 소고기 먹자.
자연에서 자란 신선한 채소가 들어간 샐러드 어때?
때 묻지 않은 자연에서 키운 최고 단백질 소고기 먹자.
자유롭게 골라서 다양한 채소에 맛있게 드레싱한 샐러드 어때?
때때로 채소를 먹는 것도 좋긴 한데.
오호, 이 자식 이제 샐러드 먹으러 가는 건가?
오늘은 단백질 소고기 먹자.
자식이 자꾸 지금 누구 성질 건드리나?
나는
오늘 운동을 했으니까 소고기 먹자. 자연산 송이가 들어간 버섯 샐러드 어때?
때마침 버섯이랑 같이 먹으면 더욱 맛있는 소고기가 있는데 그거 먹자. 자포자기한다.
그래, 소고기 먹으러 가자.
자, 그럼 내가 소고기 먹자고 했으니까 계산은 내가 한다.
다행이다. 그럼 나도 많이 먹어야지.